아, 울어도 별 수 없어. 소중하게 다뤄. 얼굴은 모처럼 귀여운 얼굴로 태어났으니까. 너 좋겠다. 피부도 괜찮네. 주름도 멍도 흉터도 없네. 질투나네, 질투나. 죽어주지 않으려나. 내 이름은 규타로니까.
뭐지 저건? 낫인가? 낫이 회전하면서 돌아간다.
넌 정말로 멋진 남자네. 어?
난 화려하고 화사한 미남이니 당연하잖냐. 아내도 셋이나 있으니까.
웃기지 말라고! 용서 못해. 혈귀설. 나르는 혈감!
얄팍한 날과도 같은 피해 참격, 그리고 이 숫자 감싸면서 잘라낼 수 없어.
뭐지? 폭발했어? 놓치지 않을 거야. 피하라, 나르는 혈감.
어찌됐건 해볼 수밖에! 이걸 봐선 위층의 인간들은 거의 다 도망쳤어.
우리는 둘이 하나니까 말이야.